유쾌하고 싶었어. 선생님 유쾌하고 싶었어. 학원 강의를 하고 싶어서 처음부터 학원 강사 꿈은 아니었었어. 사실은 선생님은. 근데 집이 망해서 대학교 2학년 때부터 학원 강의를 하다가 보니까 아이들이 너무 좋았어. 근데 그때 이제 젊은 선생님일 때 젊은 수학 선생님 좀 간지나잖아요. 그쵸? 생긴 건 지금 입술도 터져가지고 이따위로 생겼는데 그냥 찍어요. 근데 이 학생 중에서 이제 그때 결혼 안 했을 때 고등학생들 보면 어때? 좀 멋있어 보이지 않았을까? 모니터에 침 뱉으면 너만 손해다. 분명히 말했어. 근데 이 친구가 이제 결혼을 했어. 그리고 이제 학교 초등학교 선생님인데 실명을 말할 거야. 아우, 이 친구 꼭 만나야 되는데 결혼식 때 못 갔어요. 선생님 꼭 오실 거죠? 그럼 하고 못 갔네. 실명이야. 김한라라는 친구인데 고등학교 때 이 친구하고 또 한 명 말을 해줄 거야. 최솔이라는 친구였어. 최솔. 실명 말해도 돼. 이 친구들은. 뭐 벌써 30대니까. 최솔이야. 이 여학생들 중에서 그렇게 선생님을 잘 따르는 거야. 막 경쟁적으로. 근데 이 친구들이 누구를 좋아했냐면 동방신기라는 지금은 좀 뭐 이렇게 갈라졌지만 갈라지기 전에 너무 좋아한 거야. 동방신기를 막 You know, you know, 미키 엄청 좋아했어. 그래서 얘들이 뭐였냐면 내가 지금도 기억하잖아. 카시오페아였어. 카시오페아. 팬클럽 이름이 카시오페아. 엄청났습니다. 동방신기 장난 쩔었어. 그때 당시. 이해돼? 선생님은 나티배였어요. 아시겠지만 선생님도 음반을 냈습니다. 2집까지 냈어요. 멜론 가서 검색하면 뜰 거야. 불가능은 없다 해서 냈어요. 난 그러면 예, 선생님이 미래가 예측대로 안 된다는 게 그 음반 내면 그 음반이 대박이 나가지고 내가 뭐 엠넷이나 이런 데 나갈 줄 알았거든. 완전 폭망했습니다. 제작비를 회수도 못했고요. 폭망했어. 하여튼 그래도 냈어. 그러니까 같은 이 친구들하고 같은 가수라는 거죠. <laughs> 직업이. 어? 그런데 이 두 친구가 있는데 둘 다 동방신기를 좋아했어요. 어느 정도냐. 학교 빠지고 콘서트 갈 정도로 좋아했는데 이 한라란 친구는 수학여행을 갔는데 모래사장에 막 이렇게 크게 하트를 해가지고 나티배 딱 서는 거야. 이제 결혼했으니까 다 말해줄 수 있지? 야, 모래사장 이렇게 한 거야. 이야, 소설 같은 데 많이 나오잖아. 젊은 수학 선생을 좋아하는 여학생. 이런 건가 고민했어요. 왜? 이 친구 마음 아프면 안 되잖아. 공부 열심히 하고 성실한 친구인데. 그러니까 선생님이 어느 정도 또라이냐면 원래 원룸을 해서 이제 그 공부 수학 학원을 다니다 이제 공부방에서 원룸에서 애들을 가르쳤어. 그래가지고 진짜 그때도 근성이었어. 막 공부 진짜 돼지게 시켰어요.
되게 시켰어 막. 그리고 처음에는 승용차로 실어 날랐어요. 애들이 늘었어. 좀 이제 소문 듣고 늘었어. 그래서 카니발을 사. 카니발은 9명까지 태울 수 있거든. 근데 또 늘어서 15인승 봉고차를 사. 근데 학생들이 더 늘어서 뭔 짓을 했냐면 선생님이 유치원 버스를 삽니다. 25인승. 그 노란 버스 있잖아. 그걸 사. 선생님은 그 운전을 하고 다녔어. 내가. 학생들 태우고 다녔다. 그러니까 근성 불가능은 없다. 진짜로 그랬습니다. 새벽 2시까지 시켰어요. 그때 불법이 아니었으니까. 예전이니까. 예전이니까. 그때 그런 게 없었어. 야자 끝나고 오면 11시인데 집에 가면 되겠어? 공부시켜서 야 여기서 해! 그래서 시켰어. 그리고 집에 갈 때 선생님이 차 안에서 DJ가 돼갖고 노래를 불러주고 했죠. 그러니까 애들이 미치는 거야. 재밌잖아. 선생님 그 열정이었단 말이야. 그럼 얘들이 막 학생들이 잘 따랐어요. 근데 이 한라라는 친구가 이제 이렇게 그 차를 이제 자율학습을 끝내고 이제 학원에서 공부하고 집에 가면서 물어본 거야. 어느 날 좀 궁금한 거 있잖아. 아빠 엄마가 제일 많이 질문하는 게 뭐야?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그럼 둘 다 똑같이 공식 아닙니까? 근데 이제 요 한라라는 친구한테 선생님 물어봐요. 이제 둘한테 애들 다 하고 애들 둘만 남았던 것 같아. 다 돌고 애들 특히 친했어. 그냥 운전석 바로 뒤에서 막 제잘제잘 하루에 네 방의 침대가 되었으면 좋겠어. 어 베이비 막 이런 노래 하면서 했어. 참 신기하더라고요. 콘서트처럼. 물어봤어. 야, 니들 동방신기가 좋아, 나티배가 좋아? 이걸 물어봤어 선생님이. 기대했지. 알겠어? 결혼하지 않는 총각 얼짱 수학선생. 죄송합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최솔이란 친구는 진짜 와 1초도 안 돼서 비웃어서 하면서 그걸 말이라고 해요? 하면서 나에게 모욕감을 주더라고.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최솔. 1초도 안 돼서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그래서 얘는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했어. 궁금하잖아. 근데 한라는 망설이는 거야. 야, 이제 그렇게 하는 거야. 선생님 말해도 돼요? 그걸 몇 분 동안 망설이는 거야. 몇 분 동안 망설이는 거야. 야, 어때요? 동방신기하고 그때 당시 나티배가 서로 비비는 거 아니야. 와, 적어도 대한민국의 한 친구는 동방신기와 나티배를 비교해서 하는 거야. 기분이 좋잖아. 괜찮아, 말했다. 어쩌면 내가 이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말해도 돼요? 이 친구가. 근데 선생님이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와, 표현을 너무 잘했어. 선생님, 동방신기에 대한 사랑이 사하라 사막이라고 한다면 선생님은 그중에 모래알 한 알이에요. 이야, 시적이다. <laughs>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사하라 사막에 모래알 한 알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건. 그건 없는, 그건 0이에요. 그때 내가 화를 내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게 너무 웃긴 거야. 그 대답이 너무 웃기잖아요. 선생님.